합니다. 예, 진짜로 보내주는데 이거 터트리면 찾아가야 돼. 그러면 노재물 안 되고 재물 씁니다. 무조건 써야 되고. 초기진사님께 상계 감사합니다. 잘 받을게요. 고맙고요. 자, 우리 병성님 2개 감사하고 기분참 SEN님께 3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첼시 올 금카를 가고 있어요. 이제 뿌벤투스는 다 완성시켰기 때문에 제가 가는 건 첼시입니다. 뿌벤투스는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래서 이제 첼시 올 금카로 가고 있는데 07 드로그바 금카 구했고요. 제가 붙였던 거고 이바노비치 금카까지는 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하는 금카는 지금 다 띄울 거야. 다 제가 직접 띄울 건데 7카 구하니까 요거 7카 있으시면은 매물 올려주세요. 예, 오늘이라도 살 수 있으니까 매물 올려주십시오. 여러분들 매물 올려주시면 제가 구매하도록 할게요. 예, 매물 보는 순간 여러분들도 저한테 귓말 주셔도 괜찮고. 우리 SE 향수님께 상계 감사하고 장마씨가 10개 고마워. 장마씨 왔어? 장마씨 고마워. 잘 받을게. 잘 받을 거고. 출발해볼게요, 여러분들. 되게 빨리 구하셨네. 드로그바 금카는 다 구했어. 드로그바 이제 솔직히 공격수는 제가 여기 테베 자리에 월드컵 토레스 쓸 거거든요. 월드컵, 예, 제 거 본캐고 제 거 월드컵 토레스 금카를 쓸 건데, 이바노비치 여기는 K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07 존테리 금카 쓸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는 07 에시안 금카. 오늘 도전 갑니다. 두 개. 오늘 두 개 갈 건데 솔직히 데부어는 터져도 돼. 데부어는 솔직히 터져도 되는데 전 얘는 좀 붙었으면 좋겠네요. 에시앙 07 에시앙 오늘 갑니다. 오늘 이따가 요거는 갈 건데 09 토레스 금카는 첼시 팀케미가 아닙니다. 홀림. 예, 첼시 팀케미. 월드컵 토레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얘 저기 피네시아도 달려있고 괜찮아요. 쓸만하더라고. 드로와 만수님께 2개 감사합니다. 자, 가볼게요. 얘기가 길었습니다. 얘기가 길었고 잼을 쓰고 바로 출발합니다. 11 토레스 7카 너무 비싸. 너무 비싸. 11 토레스는 너무 비싸갖고 걔는 너무 내가 못 사고. 레노 왔어? 12억이야. 12억. 여러분들 12억으로 어떻게 강화를 갑니까 그거를. 켈빈. 그거는 너무 비싸갖고. 야, 이거 뭐야? 이게 재물이야? 레노 왔어? 이게 재물이야? 이라이소스. 한 번 더. 이라이소스. 여러분 재물 좀 싼 거 없습니까? 레노. 오브라니아. 와이프 씻으러 가서 게이드. <laughs> 야, 우리 저기 레노야. 우리 레노 너무 빡빡하게 사는 거 아니야? 우리 레노 너무 빡빡히 사는 거 아니냐? 콘텐토. 콘텐토 한 번 더 가고. 콘텐토 5카. 잠깐만. 1카.
원래 여러분들 잡혀 사는 게 좋은 거야. 잡혀 사는 게 좋은 거고. 형님도 결혼해봐야 다 일이 돼요. 알아. 알지. 임신하는 벼슬이야? 난 지금이 좋다. 갈게요. 데부어 3카 도전입니다. 여러분들. 붙었을 때 11억이고요. 제 거 구단 가치가 지금 얼마냐면 14억인데, 아니 14억이래. 140억인데 얘 붙으면 거의 뭐 한 150억 찍겠네요. 나는 BJ 바라기님께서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잘 받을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미레드 7카 도전 받아요. 스킬 신청은 두부 매력이한테 보내주면 됩니다. 매력이한테 보내줘. 자, 가자! 5, 1부터 출발합니다. 효근 제발 와라. 효근이 오기 전에 빨리빨리 갈게요. 효근이 오는 순간 데부어는 뻥이니까. 자, 첫 번째 보내고 두 번째. 김효근 등장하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자, 5일로 한 번 더 가고. 형님, 효근 형이 오시면은 다음으로 미루는 보니까 바로 나가야지. 나가야 돼. 그 아이디는 나가야 돼. 좋고. 한 번 더, 5일 한 번 더 가고. 쭉쭉 이어질게요. 자, 콘텐츠도 잘 터지는데? 굉장히 잘 터지는데, 여러분들? 예, 오브라니앙만 터지게 되면 우리 굉장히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겠는걸. 요? 가볼게요. 효근이 열혈팬이라 등장하면 떠. 골드 부스터 장착 했습니다. 재물은 4개면 충분합니다. 2카, 3카 붙이는데 그대로 출발 할게요. 야, 3카인데 무슨 재물을 많이 쓰냐? 나잖아. 한 번, 두 번, 세 번째 반투더 데부어 3카 떠줘라 제발 한 번만요. 예, 한 번만 떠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3카입니다. 자, 우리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원따보 시원하게 한 번씩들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원따보 공짜니까 최초의 월배, 월배 아니죠. 전설 3카입니다. 데부어 부어 부어 데부어. 얼굴은 그거 닮았는데, 앵그리버드 겁나 닮았습니다. 여러분, 앵그리버드 3카 도전 그대로 출발합니다. 오늘의 제거 아이디 첫 번째 도전이고요. 과연 성공시 11억을 찍을 수 있을 것인가? 우리 세스크님께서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거 구단에 안 올렸기 때문에 내 아이디 조회도 안 나와. 내 아이디 조회도 안 나오니까 앵그리버드 붙을 것인가? 3320개 선물까지만 받겠습니다. 3420개. 생이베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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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너무 감사드립니다.
가볼까? 우리 피파의 신님께서 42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거 여러분들 붙으면 언젠간 제가 은카까지는 갈게요. 예, 이거를 뭐 은카까지는 언젠간 도전을 쭉쭉 이어서 4카 만들고 은카도 만들고 가도록 할게요. 붙었으면. 근데 터지면은 뭐 나 솔직히 터져도 돼. 얘만 붙으면 돼. 나 얘 조금 이따 갈 건데 붙으면 돼. 갈게요! 반투더! 아자르 금카 없어. 있으면은 7카 있으면 나한테 주거나 아니면 금카 있으면 나한테 말 좀 해줘. 짝! 앵그리버드 3카 그대로 클래스 있게 3카. 여러분들 역시 뭐 여러분들 딱 얘기했잖아. 솔직히 3카는 재물 많이 필요 없어. 그냥 뭐 느낌 있을 때 필대로 강화하는 거니까. 그죠 여러분들? 물보로 그래 축하하고 다행이네. 자, 데부어 3 11억짜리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성공했고, 아르센뱅 거지개 고맙고, 병석이가 2개 고맙고, 젤리빈 파이닝 1개 선물 스티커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홈날두가 10개 고맙고, 오늘 여러분들 희망이 보이네. 나 얘 느낌 있다. 얘 지금 갈까? 한번 가볼까? S양 먼저 할까 여러분들? S양 먼저 할까 지금? 어때? 제 거 본캐예요. 이건 부캐에 있어갖고 부캐에서 띄워야 돼. 갈까? 그래, 일단 S양 먼저 가자. 오케이. S양 먼저 가고 부캐 있거든요. S양 7, 5로 준비해놨으니까 S양 먼저 출발합시다. 자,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저요.